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제10장 우리 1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자, 이제 이 사도행전 10장은 굉장히 그 신학적으로 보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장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달되어지는 시작을 알리는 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선포되어진 말씀이 전통적 유대인들과 율법사적인 유대인들에게는 잘 선포되지 않았습니다. 그 도외시되던 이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이 이제는 이방인으로 나아가는 어떻게 보면 첫들머리의 관문이 바로 이 고넬료 가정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고넬료는 이방인입니다. 가이사랴 고넬료라 하는 사람, 이달리아 부대 백부장이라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당시에 백부장 정도의 위치는 많은 사람들을 거닐고 있고 또 권력이 있고 정치에 들어있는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구제하는 삶을 살았는지는 뭐 정확히 어떻게 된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는 어쨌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의 복음을 받은 사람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가 기도하는 상황과 한번 그가 어떻게 천사를 만나서 일이 이루어진가를 잠깐 고넬료의 심정을 좀 보겠습니다. 2절에 보면은 그가 경건했습니다. 유세베스라고 하는 이 경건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가 경건하여, 그리고 경건은 사실 모든 것을 이방인화되어 있던 자기 삶을 절제하고 하나님을 믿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믿는 그런 자기의 삶의 절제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 포베오라고, 경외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과 존경의 마음이 같이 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에 힘썼다. 어떻게 보면 이방인이지만 항상 기도에 힘썼다는 것은 유대인의 법에 따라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늘 그의 삶이, 여기서 항상이라는 것은 모든 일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하는 자세로 또 기도하고 그렇게 모든 일을 진행하고 일을 했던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일과를 우리가 시작할 때, 아니면은 우리의 삶의 터전에 나가서 우리가 행할 때, 또는 누구를 만나서 이야기할 때, 모든 일을 처리할 때 바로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기도하면서 이런 일들을 처리했다는 것을 지금 본문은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지 사람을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순간적으로 어떤 중요한 일이든지 어떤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야 된다든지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나한테 위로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또 위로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대화할 때 저의 마음이 풀어지게 하시고 이런 아주 잠깐적인 기도를 하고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자세를 지금 고넬료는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냥 아무나 만나서 이런 말 저런 말 막 하고 생각지도 않고 막 환경을 그냥 막 자기 뜻대로 감정대로 몰고 가고 그런 게 아니고 매 순간마다 그런 마음을 갖고 고넬료가 일처리를 했던 것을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기 봄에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여러분 여기서 그 환상이라는 말과 들어왔다는 말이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필요성이 있죠. 왜냐하면 이 에이셀코마이라고 하는 이 들어오다는 얘기는 공간적인 부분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 지금 고넬료가 천사가 나타나서 자기한테 말하는 것을 지금 고넬료는 본 거예요. 우리 그 뒤에 말씀 보면은 고넬료가 주목하여, 이 주목하다는 이 단어도 여러분 뭐냐면 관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환상 중에 고넬료에게 나타나신 말씀을, 그리고 자기한테 들어와서 하시는 말씀을 고넬료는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그러면서 이게 아주 굉장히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있는 거고 듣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오늘날 그냥 쉽게 말하면 성령에 감동되어진 상태를 말하는.
그리고 환상 중에 그 감동이 되면서 동시에 이게 느껴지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게 주목하는 거예요. 하나 천사는 와서 그의 눈에 보여지고 그의 마음으로는 이 음성이 들려지고 막 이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고넬료가 이런 상태가 되니까 깜짝 놀란 거죠. 굉장히 놀라서 그 놀라움은 두려워하다는 말로 표현되는 겁니다. 왜 이런 걸 생전 고넬료는 처해보지 못한 그런 상태였겠죠. 그래서 마음에 두려움이 생겨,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여러분 보세요. 고넬료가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들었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경건한 생활을 해가며 구제하고 또 기도하는 생활을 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기억하다는 이 단어 속에 감춰져 있는 이 의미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하나님이 마음에 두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넬료의 일거수일투족, 그가 기도하면서 어떤 경건한 마음을 갖고 또 어떻게 사람들을 돕고 구제하는지를 이미 하나님은 마음에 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심정으로 행하는지를 하나님은 아세요. 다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고 어떤 일인가를 우리가 말씀하지 않으시니까 모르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여러분 아세요. 어떤 마음으로 내가 이 일을 하는지, 어떤 자세로 어떤 준비성으로 이런 일들을 하는지 여러분 하나님은 아신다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가 또 말씀드리면 믿음의 사람은 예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예배, 우리가 하는 모든 준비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죠? 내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고넬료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 보셨고 마음에 두셨고 그리고 이제 고넬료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나타나셔서 내가 너 기도하는 거, 너 구제하는 거 내가 보았다. 내가 알았다. 내 마음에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1장도 말씀하죠. 마지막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마음에 두고 있어요. 그가 430년 동안 그들이 고통 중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삶을 마음에 두고 있어요. 잊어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는 이런 하나님의 손길이 늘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와 여러분들 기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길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상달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올라가다, 아나바이노라고 하는 것은 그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상달됐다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원래는 이게 걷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걸어서 어디로 가요? 하나님 앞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 보좌 앞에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금향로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금향로에서 향연이 올라가는데 그 향연은 뭐라 그랬어요? 성도들의 기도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고넬료가 기도하고 구제하는 이 모든 삶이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금향로에 쌓이고 금향로에 향연이 되어서 하나님 보좌 앞에 올라가니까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상황과 말씀을 알면은 우리가 조심할 수밖에 없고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안에서, 매를 맞아도 하나님 안에서, 저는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 맞는 것은 빨리 깨닫는 거죠. 그리고 또 매 맞은 상처를 싸매 주시는 이도 여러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인구 조사를 통해서 사무엘하 24 마지막에 보면은 인구 조사를 통해서 여러분 혼란에 빠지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다윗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빠지기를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서 매맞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매맞으면 다시 하나님이 싸매 주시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런 믿음의 마음을 갖고 있어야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기억하신 바 되었나니 그러므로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불러라. 왜냐하면 그에게 하나님이 더 은혜를 주시고 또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니까 베드로를 통해서 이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 고넬료에게 가르쳐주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이제 복음의, 이방인의 복음의 시작이 고넬료 가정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그리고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한 사람, 경건한 사람 통해서 시몬의 집으로, 욥바에 있는 시몬의 집으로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늘 제가 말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 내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오늘도 나를 통해 나를 위하여 하나님 너무 수많은 기적과 표적을 이루시고 또 지키시고 또 그런 환경 속에서 나에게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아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우리 마음속으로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 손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더불어 일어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런지 우리는 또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주님 앞에 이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시작하고 주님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 그런 우리들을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 기억한 바 되셨다 말씀하였사오니 우리를 마음속에 두시고 끊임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 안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그리고 온 성도들 가정가정 육신이 연약한 이들까지도 주님 붙들어 주셔서 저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